오늘 새벽 청주의 한 고시텔에서 불이 나 잠자던 입주민 10명이 다치고 수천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방 한 칸 남짓 탔을 뿐인데 왜 이리 피해가 컸던 건지 이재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의식을 잃은 여성이 들것에 실려 화재 현장을 빠져나갑니다. 소방관의 부축을 받아 가까스로 탈출하는 사람들. 불은 방 한 칸 남짓을 태우고 20분도 안 돼 비교적 빨리 진화됐지만 중상자 1명을 포함한 입주민 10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제때 빠져나오지 못해 유독가스를 많이 마신 겁니다.
문을 열어보니까 연기가 확 들차서 바깥에 창문을 보니까 볼트 쇳덩어리들이 바깥에 이렇게 타고 내려오고.
왜 이렇게 피해가 컸을까? 다중이용업소의 경우 방마다 소화기가 비치되어 있어야 하지만 이곳 고시원의 경우 복도에 놓여있는 2개가 전부였습니다. 두 층을 합해 4개에 불과하다 보니 초기에 불길을 잡지 못했습니다. 실내 장식마저 불에 잘 타는 가연성 합판으로 돼 있어 순식간에 뿜어져 나온 연기와 유독가스가 방마다 빠르게 파고들었고 대피 유도등은 물론 방마다 있어야 할 휴대용 조명등조차 없다 보니 순식간에 암흑천지에 아비규환으로 변했습니다.
막 사람 살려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문 열었는데 복도가 막 사람 하는 거예요.
소방시설 완비 증명을 받지 않은 불법 시설이었던 겁니다. 고시텔 영업을 하면서 관할 소방서에 알리지 않아 그동안 점검 한번 받지 않았습니다.
근데 사장님이 이거를 관여돼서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지금 오늘 올려가지고.
경찰과 소방당국은 조사를 마치는 대로 고시텔 업주를 처벌할 방침입니다. MBC 뉴스 이재욱입니다.